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역사적인 날입니다.
네.
오늘은 정말 많은 선고가 있는 날인데요. 그 가운데 잠시 후 2시 10분부터 진행이 될 김건희에 대한 선고.
네.
와, 그렇게 죄 많은 김건희가 처음으로 사법의 판단을 받는 날입니다.
첫 선고?
이 정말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야. 진짜.
진짜 쉽지 않았습니다. 결국 오늘 사법의 단죄를 받는 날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3시에는 통일교 윤영호의 선고가 있고요.
김건희 끝나고 윤영호 그 재판부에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4시에는 1억 권성동, 1억 권성동의 선고가 있습니다.
아.
오늘 중요한 선고가 굉장히 많은 날입니다. 네. 자, 2시 10분부터 이제 생중계가 매불쇼를 통해서 함께 나갈 텐데요.
네.
오늘 함께 하실 분들 지금 만나러 가겠습니다. 보도본부 사이다 헤드라인.
최 차장님 어서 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오늘 진짜 역사적인 날입니다.
예.
민동기 선임 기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딩굴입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아, 근데 아직까지 기쁠지 슬플지는 몰라요.
저 개인적으로 어제 제가 저녁쯤에 제 눈앞에서 교통사고가 발생을 했거든요.
분노할지. 네.
근데 제가 건너편에 있었으면 제가 여기 못 왔을 뻔했어요. 큰 사고였는데 마침 여기 이쪽에 다행히 인명사고는 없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그래요. 아, 그 말씀이었군요. 네.
예. 오늘의 재판 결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드디어 오늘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대한 판단을 받는 날인데요. 이 원 저작권자가 또 매불쇼를 찾아주셨습니다.
저작권자. 예.
아, 이분이 김건희 이 여자 나쁜 여자다, 주가 조작한 여자라고 처음 고발을 한 사람입니다.
예.
최강욱 변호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분풀이를 제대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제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로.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그 예전에 뉴스에 왜 그 최강욱
그런데 피고인은 자신의 지위를 영리추구의 수단으로 오용하였습니다. 윤영호가 전성배를 통해 피고인에게 한 청탁은 금품을 결부시키지 아니하고도 입안이 검토될 수 있는 성질의 것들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피고인은 이러한 청탁과 결부되어 공여된 고가의 사치품을 뿌리치지 못하고 수수한 다음 이를 가지고 자신을 치장하는 데 급급하였습니다. 거미불로 화이불치라는 말처럼 굳이 값비싼 재물을 두르지 않더라도 검소하게 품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피고인은 금품의 수수 관련하여 금품의 전달에 관여한 주변인들에게 허위 진술을 지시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점들은 불리한 양형사유로 고려합니다. 다만 위와 같은 금품의 수수를 피고인이 먼저 요구한 바는 없습니다. 피고인이 윤영호의 청탁을 배우자인 대통령에게 전달하여 그 청탁을 실현시키려고 하였다는 정황은 발견되지 아니합니다. 뒤늦게나마 가방 등을 공여받은 자신의 사려 깊지 못한 행동에 대하여 일부 자책하며 반성하고 있습니다. 별다른 범죄 전력이 없습니다. 이러한 점들은 유리한 양형사유로 고려합니다.
그 밖에 피고인의 연령, 직업, 성행, 가족관계, 범행의 경위, 범행 후의 정황 등 이 사건 기록 및 변론에 나타난 모든 양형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형을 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유죄로 인정된 부분 중 압수된 목걸이는 몰수하고 몰수되어야 할 가방과 천수삼 농축차는 현재 몰수가 불가능하여 그 가액을 추징합니다. 이에 다음과 같이 선고합니다. 피고인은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주문. 피고인을 징역 1년 8월에 처한다. 압수된 그라프 목걸이 1개를 몰수한다. 피고인으로부터 1281만 5천 원을
그다음에 정치자금법 위반이 진짜 이게 너무 웃긴 게 계약서 아니 뭐 <laughs> 그다음 아까
와, 이건 진짜.
계약서 얘기하는 게 기가 막히다.
말씀하신 것처럼 빼더라도 이런 겁니다.
와.
그러니까 여론조사를 의사결정도 명태균이 했고 배포도 명태균이 결정했다.
이 심각하더라 이거는. 네.
아니 뇌물이든 뭐든 주는 건 자기 걸 주는 거예요.
네.
자기가 결정하고 했기 때문에 명태균이 결정하고 했기 때문에 이게 마치 알선수재가 안 된다고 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명태균이 자기가 여론조사해서 배포도 어떻게 할지 결정하고 그 자기 거를 주는 게 뇌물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애초부터 받는 사람 거를 주는 게 뇌물이 아니잖아요.
네.
근데 그것을 지금 근거로 삼는 게 너무 웃겼고 그다음에 역시 뭐 자기가 비용을 다 들여서 여론조사를 했던 거다. 뭐 그다음에 지금 김건희가 비용을 주 아니 아까도 얘기했듯이 자기가 만들어서 만든 물건을 주는 거예요.
받을 때가 따로 있었다.
<laughs> 뇌물은 자기가 만든 물건을 주는 거지 그쪽에서 비용을 대서 내가 만든 물건을 주는 것은 뇌물이 아니죠.
당연하죠.
그러니까 그런 것을 근거로 지금 얘기를 하는 것이 있고 그다음에 자발적 여론조사는 미래한국연구소가 얻는 이익이 있다.
네.
아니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 연구 이익이 얻는 것은 별개로 판단하고 그렇게 만드는 여론조사를 어떻게 줬느냐 뭐 이런 것을 판단해야 되는데 그렇게 그다음에
그렇죠. 네. 저는 갑자기 생각나는데 그거 진짜 웃기더라고.
뭔지 알 것 같아.
명태균이 이제 공짜로 여론조사를 줬잖아요. 그 대가로 이제 공천을 받은 걸로 우리는 알고 있잖아. 근데 그 대가로 공천이 아니라는 거야. 이미.
사고 구조거든요 지금.
네. 근데 진짜 또 갑자기 생각나는데 와, 생각 많이 나네.
예.
진짜 뚜껑 날라갔던 게 아까 이제 계약서 안 쓴 거를 계속 얘기했잖아요. 그러면서 자기의 주장을 뒷받침하려고 그 같은 시기에 여의도 연구원이랑 계약서 쓰지 않았느냐.
계약했다. 예.
야, 씨, 장난하냐? 그거는 용역을 받아서 실제로 돈을 주고받으니 와, 나 진짜 그거를
그러니까 그거는 정상적인 추론이라면
유상이니까.
와,
거기다가는 계약서를 쓰고 했는데 여기는 계약서를 안
왜? 안 했으니까 불법성이
안 썼으니 그렇죠.
썼으니까 그렇죠.
있겠다. 이렇게 가야지.
불법성이 있고 다른 대가를 노렸을 것이다. 이렇게 가야지 정상인데.
그럼.
오히려.
아 그럼 뇌물 받을 때 다 계약서를 써야 뇌물이 되는 거예요?
그래요. 지금 내가 얘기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계약서 쓰고.
와, 근데 갑자기 또 생각나네.
<laughs> 나 진짜
나는 거기서 진짜 뭐 장난하나 싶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번 판결이 만약 이렇게 계속 가서 굳어지면 앞으로
야.
앞으로 어떡할 거야?
정치 세계에서 정치자금 이런
네.
그럼
식으로 받아라.
네.
아 진짜.
이런 식으로 받아라. 말하자면 원래 정치자금이라는 것은 권력자들한테 이제 붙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음성적으로 제공하는 경우들이 오히려 그게 문제가 되는 거야 항상.
네.
문제되는 지점은. 근데 이렇게 되면 그렇게 뭐 이렇게 뭐 계약서도 없이 지시 안 받고 그냥 뭐 알아서 갖다 주고 이런 것들 다 이제 열어주는 꼴 아니냐.
네. 매우 그렇죠.
가장 단죄해야 될 영역과 그 실태 사례들을 이렇게 그냥 열어주는 논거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원래 뇌물로 수사를 하다가 이게 보니까 대가관계나 청탁이 정확히 입증되지 않는다.
네.
그러면 정치자금법으로
그렇죠. 맞아요.
네.
가잖아요.
음.
그럴 때 하는 얘기가 뇌물이라고 보기에는 이러이러한 구체적인 게 없고 근데 이 정치인에게 모종의 의도를 가지고 경제적 이득을 줬다.
음. 음.
그러면 그게 정치자금법 위반이었거든요.
음.
네.
여태까지.
네.
근데 그걸 계약서를 쓰라 그러고 그다음에 이게 저기 시세조정에 가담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너무 이게 편해졌어요. 그러니까 시세조정 할 거 작전할 거 다 알아.
예.
알고서 내 통장도 다 주고 내 거 불려달라고 해.
음. 음.
그리고 그 뒤로 연락 안 하고 있다 돈만 찾아.
수수료도 40% 빼대줘.
무죄야 이러면 이제 <laughs> 이게 무죄야. 수수료 40% 나중에 준다 그러면 그럼 무죄야.
그럼 무죄야. 그럼 너무 마음 편하지.
그리고 실제로 이 사건에서는 소통들이 있었잖아요.
와, 나 이건
계속
아니 그럼
그렇습니다.
있었잖아요. 네, 근데
네.
아니 12시에 만나면 어떻게 할 거냐.
네.
<laughs> 이 정도 가지고 공동 가공, 그러니까 시세 조종에 대한 인식과 이런 것들을 가지고 행위에 결합했는데 공동 가공의 의사는 없으니까 공범은 아니야.
그다음에
야, 이거 참.
아.
이익을 이제 나누는 데 있어서 김건희 계좌만 가지고 이익을 나눴다 이제 이런 것도 아까 그런 논거를 하나 들더라고요. 다른 데서도 하는 것도 같이 이익을 함께 나눠야 되는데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것이 어떤 공범으로 범죄를 저지를 때 이익을 어떻게 나누냐는 것은 각각마다 다른 거거든요.
하는 걸 함께 나눠야 되는데.
그렇죠. 그죠?
당연히 그렇죠.
너는 이것만 가져가 하는 거고 서로 역할에 따라 나누는 것인데
그렇죠.
함께 나눠 먹었어야지만 공동정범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세상에
네.
그렇게 또 전체를 다 한꺼번에 나눠야 공동정범이다 이런 논리여서
이런
협동조합이냐? 씨.
말이 안 되죠. <laughs>
<laughs> 협동조합이냐고. 이게 진짜
네.
그렇죠.
없었어요.
왜 이걸 안 믿는지에 대한 판단이 없고 그다음에 양형 관련해서도 청탁 실현시키려는 정황이 발견 안 된다.
네.
아, 뭐 둘 사이에 있었던 얘기는 알 수는 없지만 사실은 김건희가 사실상 V0 역할을 했다는 건 누구나 아는 사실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자책 반성한다고 그게 지금 그걸 가지고 양형 이유를 삼을 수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거 궁지에 몰려가지고 마지막에 진짜 요만큼 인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죠. 맞아요. 몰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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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것을 그래서 진정한 반성이라고 볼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몰리다가.
예.
와, 그 진짜 몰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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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가지고 하나 딱 인정한 거였거든요.
너무 충격적이에요.
근데 그걸 반성한다고 또 해버리대.
그러니까.
야, 이거 진짜 앞으로 뇌물 계약서 얘기 계속 나올 것 같아. 이거 큰일 났네.
아 그러니까 이제 아까 보니까 취임 어떤 공직에 취임한 사람의 배우자는 누구한테 얼마든지 비싼 목걸이나 이런 거 받아도 문제 없게 그렇죠.
계약서만 없으면.
<laughs> 그렇죠.
예.
그러니까 취임 축하용으로만 하면 뭐 몇 억짜리라도 괜찮다는 그런 류의.
아,
그리고 여론조사 하는 데에서도 그냥 이제 공짜로 갖다 주면서 아유 이거 저희 영업 활동이니까요. 하나 쓱 받아보시죠.
그렇죠. 예.
이렇게 해도 뭐 상관없다는 거죠 지금.
상관없어.
예.
참.
그러니까 너무
근데 이게 어쨌든 주가 조작이라는 게 자본시장을 혼탁하게 하는 중범죄인데 오히려 그렇다라고 하면 이것들 엄중하게 좀 단죄를 했어야 되는데 시세조정 행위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 이제 행위에 결합했는데 지금 공범은 아니기 때문에 무죄야 라고 하면 이제 활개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맞아요. 네. 무죄 받았습니다. 예, 그러면 이것도 지금 주가에도 매우 악영향을 끼칩니다. 저 한 사람 판단 때문에.
악영향 그렇죠. 국제적인 신뢰가 지금 무너지는 일인데.
예.
진짜 이렇게 굳어지면 주가 조작으로 누가 처벌이 될까요? 그러니까 그런 걱정이 되네요, 진짜. 이렇게.
진짜 요로도 정말 어려워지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이렇게 되면은 정치자금법이든 주가조작 어떻게 처벌해?
당연히 이제 이게 당연히 판례로 굳어질 것 같지는 않지만 사실 이렇게 결정이 되면 저희가 주가 조작은 거의 처벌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뭐 그렇겠죠. 네.
그런 문제가 발생해요.
아, 진짜 너무 스트레스다 진짜.
야, 제가 2002년에서 지금 우리가 얘기 안 한 게 공소시효 부분을 그렇게 나눠가지고 또 저기 다 인정한 부분도 이것도 굉장히 악의적이에요.
와. 네. 근데 사실 그거는 얘기가 많이 되어지지 않았습니까?
예, 예, 이거는
포괄일죄로 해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그걸 쪼개버렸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그게 이제 그 서로 간의 인식까지 있었고 다 아는 사이고 한데 이거는 도이치모터스 주식에 대해서 그때그때 김건희가 문득 생각나가지고 이번에도 한번 사볼까? 한 1년 있다 또 오르겠네? 이렇게 지금 <laughs> 판단하고 있다는 거거든.
맞습니다. 네.
변호사가 무슨 얘기 하거나 말거나 상관없이.
네. 그래서 그걸 쪼개가지고 와, 이게 진짜 그거는 변호사도 그 법 논리를 주장하기가 애매할 것 같은데.
아, 이건 정말
주장 실제로 했나 모르겠네요, 진짜. 판사가
와, 그거를 그렇게 쪼개가지고 해버렸더라고.
별건 재판에서는 크게 이제 1차, 2차 시기로만 구분을 했는데
사실 그런 거
네, 1차는 이제 그 공소시효가 지난 건 맞고, 네, 2차만 이제 기소가 됐죠.
정리해서 날렸고, 근데 여기서는 또 2차 내에서도 또
그러니까 또 쪼개서
쪼개버렸더라고.
보니까 세 개로 쪼갠 거예요, 말하자면 세 개로.
와,
그 계좌별로.
예, 앞에 두 개는 그래서 공소시효 완성, 뒤에는 완성되지는 않았지만 뭐 이런 <laughs> 공범이 아니어서 그렇죠.
그거는 이제 그 김건희가 그냥 개인적으로 한 거고.
무죄. <laughs>
와, 진짜. 와, 이거는 진짜. 와, 이거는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제 개인적인 느낌은 그렇습니다.
아니, 개인적 느낌을 떠나서 법리적으로도요. 항소심 가서 달리 판단 나올 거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예, 예.
이거는 항소심에서 깨지지 않으면 진짜 대한민국 법원이 망할 일이에요.
예.
이건 아니 이게 기존의 판례를 정면으로 어기고 있는 하급심 판결인데 이 중범죄에 대해서
아, 그리고 주식시장 지금 이제 정상화 되고 있는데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글쎄 말입니다. 정말.
아, 네, 결국은 네, 눈물을 흘렸습니다.
네.
이번 이해찬 대표님의 서거로 제가 이제 뭐 찾아보면서 알게 됐는데 진짜로 이재명 대통령이 정치적 위기 때마다 그때마다 이해찬 대표님이 정말 크게 도움을 주셨더라고요. 그 순간순간 위기 때마다. 네, 그래서 그런 이제 깊은 인연 때문인지 결국은 네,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윤 어게인들, 아, 나 정말 이자들의 악행은 끝이 없습니다.
네.
진짜 인간이 아니더라고.
예, 윤 어게인들이 이해찬 대표님 고인에 대한 모독을 하는 패륜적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와, 정말 이게 좀 상상을 초월하는 일인데요. 일단 짧게 저희가 엮어봤는데 힘들더라도 고발하는 차원에서 여러분과 함께 듣겠습니다.
부정선거 관련 제1의 비밀 보유자는 이해찬이다. 이해찬이 베트남에서 숨졌다고 하는 것 자체가 뭔가 이 연관관계가 있지 않을까.
이해찬이가 김대중 임기 말에 전자개표기를 들어왔다. 스카이델리의 이 보도가 유명하고 대한민국을 적화시키는데 엄청나게 많은 이 폐악질을 일삼은 게 바로 이해찬이고.
전교조를 둘러싼 이런 하향평준화 교육의 사실상 시발점이라고 하는 사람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죠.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교육을 후퇴시킨 여러 장본인들 중에 대표적인 인물로 평가를 받고 있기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오히려 정권에도 굉장히 악재가 될 수가 있고 국민적인 공감대를 이끌어내기가 어렵다. 그래서 오히려 이 고인의 죽음을 욕보이는 결과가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진짜 이 사람으로 안 보입니다. 저는 진짜 사람으로 안 보여요.
진짜 저것들은.
와, 그러니까 저 사람들 특히 앞에 그 두 유튜버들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의 동력이 부정선거거든요.
네.
그래서 모든 부정선거를 엮는데 뭐 그것도 솔직히 화가 나고 사회에 끼친 해악이 큽니다만 어떻게 고인의 죽음을 그거를 또 엮어가지고 저렇게 활용합니까?
사자 명예훼손으로 저는 대응해야 된다라고 봐요, 저는.
아니 의원들이 베트남으로 다들 걱정돼서 달려간 이유가 거기 가가지고 후계자 지명을 누군지 귀뚱을
아, 하셔야겠더라고요.
네네.
그 정말 저질스럽고 나쁜 게 이 사람들이 추구하는 거는 그런 거예요. 예를 들면 이번 이제 대통령 지시하고 연관해 보자면은 이거는 그 국세 수입이 110조가 지금 체납액이라고 하는 건 형평에도 일단 조세 형평에도 안 맞고요.
네.
그다음에 우리 정부 예산의 7분의 1이에요 지금.
와.
700조 728조인가 이렇거든요. 2026년도 예산이.
어마어마한 겁니다, 진짜.
그러면 그 돈이 있으면 대통령 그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와.
그 예산이 있으면 얼마나 할 수 있는 일이 많고 그걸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 얼마나 많냐.
맞습니다. 네.
그게 시장 때나 도지사 때나 계속 생각했던 부분이고 사람들을 많이 투입해서 인건비가 들더라도 그걸로 환수되는 이익을 따져보면 이거는 분명히 남는다.
네. 맞아요. 네.
국민을 위해 다 돌릴 수 있는 돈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이게 신속하게 집행이 되고 법이 또 빨리 통과돼가지고 뒷받침해주고 해서 성과가 나면 국민들이 이제 이거에 대해서 혜택을 보는 분들이 늘어날 거 아닙니까?
아, 효능감 느끼고.
그렇죠.
그러면 국힘 입장에서는 대통령 지지가 또 올라가고 민주당이 박수 받을 거 아니에요. 이게
진짜 아니 진짜 그래서 그러면 반국가 세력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네 말씀을 드리는 거야. 얼마나 저질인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게 싫은 거야. 그러니까 정치적 이득, 정쟁을 하는 것도 어느 정도 선이 있어야 되는 거지.
아. 맞습니다.
이거는 국민을 위해서 지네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골고루 돌아가야 되는 혜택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방해하려고 하는 거는 지들한테 정치자금 주는 것들이 다 세금 안 내고 있다는 걸로 공격을 받아도 할 말이 없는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이거는 진짜 국민들이 알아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요.
이거 너무 심각한 문제야 지금.
실제로 그 대통령께서 성남시장 시절에 그때 모라토리움 선언했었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사실상 매국노들의 반응은 어떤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네. 아 진짜 위에 <laughs> 사실상 매국노. 아 위에도 저렇게. <laughs> 나경원은요. 미국이 자동차 등 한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를 25%로 다시 인상하겠다고 밝혔다. 미국까지 가서 구축한 핫라인은 어쩌고 정작 관세 인상 비보는 SNS로야 통보를 받냐. 밴스 부통령의 손현보 목사 구속과 정부의 쿠팡조사 우려한 대목은 미국 정부의 이재명 정부에 대한 인식을 보여준 신호였던 것이다.
와, 이게 한국 사람으로서 가능하냐고.
전 미국 보내야 돼.
자, 와,
미국
참.
그리고 또 2번 타자.
자, 사실상 매국노 두 번째입니다. 장동혁 대표인데요. 트럼프는 약속을 어긴 사람의 전화를 받지 않는다. 핫라인 번호 받았다고 좋아하는 철없는 총리. 자기들이 장악한 국회 입법을 탓하며 화만 내는 대통령. 그 사이 국민 지갑에는 25%의 관세 폭탄이 떨어졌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참모들 뒤에 숨지 말고 트럼프 대통령에게 전화하십시오. 대통령은 책임지는 자리고 외교는 쇼가 아니라 실력입니다.
와, 근데 그나마도 이 두 사람은 그냥 대놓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놓고 하니까 그냥 이거는 그대로 비판받으면 돼.
아, 대놓고. <laughs> 사실상 매국노로.
근데 내가 맨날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하는 게 뭐야? 교묘한 거.
그렇죠.
교묘하게 사람들이 모를 거라고 생각하고 교묘하게 속이는 자가 있었으니 그 자는 바로 이준석.
예. 예.
이준석.
이준석은 페북에 글을 올려서요. 트럼프 대통령은 자동차 관세를 25%로 환원하며 한국 국회가 협정을 승인하지 않았다고 직접 언급했다. 이례적으로 상대국의 입법부를 지목한 건데 아직도 정부 여당은 이 합의가 국회 비준이 필요한 조약인지 MOU인지조차 명확히 하지 않고 있습니다.
명확히 했어. 수없이 밝혔어. 명확히 했다고.
<laughs> 예, 비준이 필요 없는 양해 각서였다면 왜 미국은 승인 거부를 보복 명분으로 삼을 수 있었습니까?
죄송합니다. 네. 그러니까 미국을 비판하라고. 아, 죄송합니다.
그렇죠.
네.
지금이라도 정부는 국민과 야당에게 성의 있게 설명해야 합니다. 그래야 흔들림 없는 공동대처가 가능하다.
수도 없이 설명했다고. 수도 없이. 그러니까 미국을 비판하라고.
그렇죠.
교묘하게.
그래도 우리 최욱 씨 조금이나마 위로 차원으로 기분 좋은 또 소소한 소식 전해드리자면 오늘 우리 최욱 씨가 보유 중인 종목들 코스피, 코스닥이 오르면서 둘 다 같이 올랐어요.
네. 네. 올랐어?
SK 올랐고 드림텍 올랐어.
어떻게 올랐어? 드림텍이. 나 드림텍이.
드림텍 핵심이야.
드림텍 올랐어.
올랐어?
올랐어. 7%인가 올라버렸어 오늘 드림텍.
아, 근데 드림텍은 지금 7%로 될 일은 아니야.
와. <laughs> 70% 올라야 되죠.
하루에 야 오늘 드림텍 70% 올랐습니다 하면 어우 야, 아유 야 그래도 좀 숨이 쉬어진다 이렇게 돼.
<laughs>
네, 그러니까 드림텍 얘기도 안 꺼내 그냥.
오히려 얘기도 안 꺼내.
왜냐하면 꺼내는 순간 스트레스. 그래서 오늘 70% 올랐다라고 하면 아유 야 그래도 좀 숨통은 트인다 야 요 정도야.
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예, 굉장히 상황이 안 좋습니다.
예.
네. 그리고 그것도 물타기를 워낙 많이 해서 비중이 너무 높아.
어쨌든
비중이. 이 만약에 누가 이거 내 주가 조작으로 나를 예를 들어서 나를 이걸 고발해.
예. 고발해.
그러면 이거 아까 그런 재판관 만나잖아.
네.
아무런 근거 없이 이렇게 많은 양을 살 이유가 없습니다. 이거는 주가 조작의 증거입니다. 할 정도로 너무 근거 없이 많이 물타기 하느라고.
물타기라고 하기에는 너무 많습니다.
이거는 뭐 사실상 창업주와 비등한 수준입니다.
<laughs>
그 정도야. 굉장히 스트레스야.
예.
그 얘기하면.
<laughs> 알겠습니다.
예, 7% 하나도 위로 안 됩니다. 예, 근데 오르긴 올랐군요.
알겠습니다. 크게 또 코스피 코스닥 자체도 많이 올랐으니까. 예.
예, 참고로 드림텍은 코스피입니다.
코스피.
네, 코스피입니다.
피야? 와.
네, 코스피입니다. 아니 또 무시하시.
아, 잠깐만.
그러니까 이런 사람 때문에 주가가 안 올라 드림텍이.
알았어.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최욱 앵커께서 코스닥을 2부 리그로 보는 선입관이 있으시네. 코스닥이 나쁜 게 아니에요.
예, 예.
코스피가 좋고 <laughs>
죄송합니다.
아, 왜?
코스닥에도 우량기업이 많습니다.
아니, 세모에 안 가고 혼내고 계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예.
저희 잘못된 인식을 또 확인해 주셨네요.
예.
죄송합니다. 네. 자, 드림텍 여러분 나쁘지 않습니다.
예.
이름부터가 꿈과 기술을 다 갖추고 있잖아요.
<laughs> 드림 하나 보고 들어간 거잖아.
네. 드림 하나 보고 갔어. 근데 알고 봤더니 택이 있더라고. 꿈과 기술 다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매출이 1조 단위의 회사예요. 이게 우스운 회사가 아닙니다, 여러분.
뭐 작전 세력이야 왜?
물론 저는 솔직히 뭐 하는 회사인지는 잘은 몰라요. 네, 솔직히 뭐 하는 회사인지 잘은 모르.
예.